6장 말씀을 읽어가는 날입니다. 이 6장의 내용에서도 우리가 확인하는 내용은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바로 앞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하고 하는 그런 말을 전하지만 이 바로가 완강하게 거부하는 태도를 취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그 노역을 더욱 가혹하게 만들게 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성을 사게 되고 또 모세 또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왜 나를 보내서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고 왜 이 백성들을 구원해 내지 않으십니까? 라는 그런 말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확인하는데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시거나 결코 실패하심이 없는 그러한 분이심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잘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 또한 그의 태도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지 못하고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마음을 여전히 갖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 5장 22절 이하에 모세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모세 또한 확신이 여전히 연약했고 주어지는 가혹한 현실 때문에 그 마음도 매우 주눅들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은 책망하고 벌하시기보다는 그의 연약한 마음을 다시 굳세게 하시면서 나는 분명히 약속한 대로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덧붙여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말씀 1절부터 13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요. 먼저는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또 이렇게 말하라고 하나님께서 그 메시지를 주시고요. 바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먼저는 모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리고 바로에게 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 말씀을 그들이 듣지 않는다 그래서 그 말씀이 실현이 안 되는 일은 결코 없는 겁니다. 듣지 않는 사람에게 결국 그것이 손해가 될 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실패하지 않고 이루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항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1절에 보시면요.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두 번 반복을 하십니다. 강한 손으로 그들을 마침내 인도해 낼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가 결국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분명히 노예살이를 하면서 노예처럼 그들을 얼마든지 부려먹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 또 그것이 그들에게는 큰 유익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을 내보내달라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에게 노예로 있는 이들을 우리가 왜 내보내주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할 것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그들을 보낼 것이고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 백성들이 함께 있는 것이 그들에게 이제 두려움이 되고 무서움이 되도록 하나님이 하셔가지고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그들 곁에 두었다가는 그들이 완전히 다 멸망하게 될 처지가 되어서 내보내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 백성들을 그토록 하나님이 위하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2절로부터 5절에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나는 전능한 하나님만이 아니라 나는 여호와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또다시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전능의 하나님 엘샤다이라는 말입니다. 엘샤다이. 창세기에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은 바 있죠. 마치 어머니의 품 안에 있는 갓난아기가 참으로 만족하고 충분함을 느끼는 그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그분의 품에 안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고 그 백성들에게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이름 엘샤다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전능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나는 여호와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이미 족장들에게도 이 이름이 알려졌습니다. 창세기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요, 홍수 이전에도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불려졌고 또 족장들에게 있어서도 이 이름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내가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할 때는 그 이름만이 아니라 그 이름이 무엇을 뜻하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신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그분이 하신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나는 내가 그렇게 되리라고 말한 대로 될 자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다라고 하는 그 이름의 구체적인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여기에서도 모세에게 또다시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영원한 이름이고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다라는 말씀을 주신 바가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5절에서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나는 내가 이렇게 약속한 대로 반드시 이룰 것이다. 절대로 그러한 일들에 있어서 실패하는 일들이 없다는 거죠. 취소될 수 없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모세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리시는 여러 명칭들이 성경에 보면 나타나는데 이 명칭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들이든 모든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다. 존귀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이름들이 하나의 부류고, 또 하나의 이름의 부류는 자기 백성들과의 관계를 나타내시는 그분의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이 이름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너와 나는 언약 관계로 묶여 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가장 거룩하고 조심스럽게 사용할 그 이름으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나타내 주시고, 여기 엘샤다이 전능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전능자라는 것을 표현할 때 엘샤다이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알려지고 있는 이 이름은 하나님과 그 백성과 끊을 수 없는 관계, 언약 관계로 묶여 있는 그런 관계를 나타낼 때 하나님이 나타내 주시는 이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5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셔요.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이란 말을 사용할 때 이런 표현을 사용하시는 거죠. 나의 언약이다.
자기 백성들이 그 언약에 있어서 동참하지 않습니다. 그 백성들은 끊임없이 역사 속에서 실패를 거듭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배반하고 등지고 좋을 땐 하나님 찾다가 또 자기들의 상황이 가혹하면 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그런 일을 끊임없이 반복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이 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 내가 한 약속은 나는 반드시 실행한다 라는 것을 나타낼 때 나의 언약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모세에게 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가서 말해라. 그 내용이 6절로부터 8절에 소개가 되는데 나는 여호와다. 내가 너희로 하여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분명히 알게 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에게 깨닫게 할 것이다. 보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그분이 행하실 일들에 관한 구체적인 말씀을 덧붙여 주시는데요. 7절과 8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빼낼 것이다. 내가 너희를 건질 것이다. 내가 너희를 속량할 것이다. 그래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8절에서는 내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서 기업을 삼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일들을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이 일들을 그 백성들에게 행할 것이라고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해서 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9절 말씀 한번 보시죠. 9절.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건져내시겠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는 그 말을 믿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하지만 그 말이 바로에게 전달이 됐을 때 바로가 이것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더 가혹한 노역을 그들에게 부과하게 되니까 그들은 원망하는 태도로 바뀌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여호와로서 이 일들을 행할 것이고 너희가 마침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그들에게 전달하시면서 그 백성들을 북돋아 주시는데 그 백성들의 마음이 먼저 상해 있었다. 그들의 상황이 더 가혹한 노역으로 부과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모세가 이런 말을 전달하지만 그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바로에게 모세를 독려해서 이 말을 바로에게 전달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라고 전하라고 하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지 않는데 어떻게 바로가 듣겠습니까? 이렇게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한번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이렇게 또 모세가 말한 겁니다. 바로가 듣지 않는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이 그러면 안 들으니까 그러면 다 모든 게 허사로 돌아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듣지 않는 사람에게 손해가 될 뿐이죠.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듣지 않으니까 그 일은 없는 일로 돌아가느냐? 그렇지 않은 거죠. 자기가 듣지 않는 것만큼 자기와 그 나라 백성에게 미칠 화가 더 커져갈 뿐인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안팎의 걸림돌을 가지고 있어요. 안으로 뭐가 걸림돌입니까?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바깥으로는 뭐가 걸림돌이 돼요? 자신들의 주어진 상황이 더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안팎의 여러 상황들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결국 그 자신들에게 손해가 될 뿐이고, 바로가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그게 소용이 없는 게 아니라 듣지 않는 것만큼 그에게 역시 해가 되고 말 것이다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받는 교훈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과 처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살 길인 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내 마음이 상했다고, 내 상황이 어렵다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닫아버리고 듣지 않는 게 우리가 성을 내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을 표출하는 것이 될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그런 마음을 갖는 것만큼 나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인 줄 우리는 배워야 하는 것이죠. 상황이 어렵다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거나 듣지 않는 거라든지, 우리 마음의 심령이 괴롭다 그래서 하나님 어떤 말씀하셔도 저 안 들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는 그런 모든 태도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고 살아가는 그 삶이 복된 삶인 줄 알고, 하나님, 이 한 주간 흩어진 교회로 살아가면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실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신뢰하면서 그 말씀을 잘 순응하고 그 말씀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는 아무도 동참할 수 없었고 동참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은 그분이 홀로 이루어 주신 구원이에요. 그 어느 누구가 하나님의 이 구원에 동참할 자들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의 약속하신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걸어가셨던 그 모든 일에 있어서도 그 주님의 그 걸음을 함께 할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홀로 이루셔야만 됐던 그 구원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주어지는 선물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인 줄 알고 그 은혜에 언제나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이 한 주간 또 이 하루 흩어진 교회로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는 자로 또 이 하루 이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약속하시고 북돋아 주시건만 자신들의 안팎의 이런 상황 저런 상황들로 말미암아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내용을 저희가 살펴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그 말씀이 폐해지거나 그 말씀이 사라지거나 허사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신 말씀대로 분명코 이루어 가실 것을 알기에 저희들의 마음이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그 말씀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 저희들 자신에게 해가 되고 폐가 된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이 하루 이 한 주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안내를 받게 하시고 말씀에 의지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작은 것이라도 구체적인 순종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고 체험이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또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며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힘써 순종하는 모두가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